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네, 반갑습니다. 황민혁 멘토입니다.
네, 수고하십니다.
네, 저 어떤 종목 때문에 연락 주셨나요?
티로보틱스요.
티로보틱스. 야, 매수 가격하고 비중은요?
아, 여기가 어디죠? 구천이백오십칠 원에 삼십 퍼센트요.
네. 티로보틱스를 구천이백오십칠 원에 삼십 퍼센트네요.
아, 예, 예.
네. 아하, 구천이백 원대. 음, 충분히 이해는 돼요. 이 가격에 매수를 하셨다는 건 충분히 좀 이해는 돼요. 근데 이제 제가 볼 때 그 시청자분도 뭐 방송을 받거나 그렇게 해서 매수를 하신 것 같아요.
네.
음, 그쵸?
네.
근데 이제 이해, 이해가 된다라는 건 뭐냐면 그때 방송에서 추천을 할 법하거든요. 어. 근데 하필이면 그때 고점이에요. 음, 고점 못 넘어요, 이게. 어, 이 종목도 제가 볼 때는 시간은 지금 거래가 좀 많이 아직 부족하고 테마는 있지만 어, 다시 반등은 줄 것 같은데요. 이거는 매수한 가격이 구천이백오십 원, 그 가격은 매수할 가격이 아니라 매도를 할 가격이에요. 음, 매도를 해야 되는 가격이에요.
네.
매수를 하는 가격이 아니라. 근데 방송에서는, 네.
예, 거기까지만 와도 매도하려고요.
근데 보통, 보통 방송에서는 매도해야 될 때 매수하라고 얘기해요.
예.
음, 그걸, 그걸 잘, 그거 헷갈리시면 안 돼요. 오히려 반대로 가는 게 훨씬 더 좋아요.
그럼 이거, 예, 그러면, 예, 이것을 조금만 더 매수를 할까요?
희한하죠, 이게. 네. 음. 음. 아니요, 안 돼요. 어.
그냥 가지고 있어요, 그대로?
네. 지금 시청자분께서 굉장히 뛰어난 그, 진짜 그 매매 실력이 뛰어나다면 그러면 몰라요. 하지만 그게 아니라면 추가 매수하잖아요. 손실, 손실이 커질 수밖에 없어요.
아, 예.
그리고 아마 잠도 못 잘걸요. 어.
<laughs>
지금 왜냐면 흔드는 자리예요. 여기서 추가 매수하잖아요.
네.
반등도 나올 수는 있지만 오천오백 원 아래로 팍 떨어질 수도 있어요. 어, 이거 어떻게 대응하시겠어요?
네.
그죠? 못해요, 못해요.
<laughs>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는 그냥 어쩔 수 없이 그냥 가야 돼요, 그냥. 응.
네.
내가, 내가 이미 다 결정 난, 난 거고 이제 가야, 갈 수밖에 없어요. 혹시나 나중에 주가가 정말 많이 떨어지잖아요. 오천 원 아래까지 떨어지게 된다면 그때는 추가 매수를 생각을 해도 돼요.
네.
생각을 해볼 수 있어요. 하지만 지금 오천 원 아래로 떨어진 상태가 아니잖아요.
네.
그럼 육천 원 가까이 이 정도 가격에서는 추가 매수하면 안 돼요. 그리고 올라오면 아, 저는 구천 원만 와도 파, 팔아야 돼요. 그냥. 네, 구천 원만 와도.
네.
음.
네, 구천 원만 와도 팔고 싶어요.
네, 그냥 팔고 나오세요.
<laughs> 예.
그냥. 네, 기다렸다 올라오면 그때 파세요.
아, 예.
네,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얼